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 앞에는 썩어 냄새나는 영혼이라 할지라도 그가 아무것도 없는, 정말 가망이 전혀 없는, 그가 다 흩어진 영혼이라 할지라도 예수님은 무에서도 유를 창조할 수 있는 분이시고, 썩어 냄새나는 영혼이라 할지라도 주님께 생명을 수여할 수 있는 우리 예수님은 구원자이십니다. 예수님은 생명이십니다. 예수님은 부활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말씀합니다. 나에겐 불가능이 없어. 썩어 냄새나도 괜찮아. 내가 부활이야. 내가 생명이니 돌을 옮겨 놓으라 라고 말합니다. 39절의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으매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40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아멘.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믿어야 돼요. 믿지 않으면 영광을 볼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기적, 하나님의 축복은 온 세상에 충만합니다. 그러나 내가 믿지 아니하면 그 기적, 그 영광, 그 축복은 나에게 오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이 축복을 받아도, 모든 사람의 가정에 영광에 드러나도 만약 여러분이 믿지 아니하면 여러분의 가정에는 넘치는 축복이 여러분의 가정에는 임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인생 가운데는 임하지 않습니다. 찰스 스펄전 목사님이 이 부분에 대해서 이런 말을 전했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의 금괴를 현재 사용할 수 있는 주화로 바꿀 수 있는 은혜를 가져야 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고 믿고 있는 모든 말씀이 현재 사용할 수 있는 주화가 되기 위해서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아멘. 모든 말씀 축복이죠. 모든 말씀 영광의 말씀이죠. 모든 축복의 말씀, 영광의 말씀이 나의 삶 가운데 영광으로 드러나기 원한다면, 축복으로 드러나기 원한다면, 기적으로 이루어지기 원한다면 지금 나에게 필요한 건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에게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믿음이 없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실 수가 없습니다. 히브리서 말씀 11장 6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의 기쁨 될 수 있어요. 하나님의 기쁨 되기 원합니까? 믿으셔야 됩니다. 두 가지를 믿으셔야 돼요. 첫 번째는요, 하나님은 여기 계십니다. God is there. 하나님께서는 계십니다.
하나님 이 문제 가운데 계십니다. 썩은 냄새나는 그 현장 가운데도 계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아픔 가운데도 계십니다. 하나님은 바로 나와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혼자 있지 않아요. 문제 여러분만 있지 않아요. 주님은 그 문제 사이에 썩은 냄새나고 어두컴컴한 그 현장에 하나님은 God is there. 하나님은 계십니다. 또한 두 번째로 하나님 기뻐하시는 믿음은요, 여러분이 주님을 찾으실 때, 여러분이 주님을 찾을 때 하나님은 나에게 응답하셔, 나에게 상을 주셔 라고 믿는 믿음을 하나님 참 기뻐하세요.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그렇다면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성도는 어떤 성도일까요? 하나님 내 기도 들어주지 않은 것 같아. 하나님 나에게 관심이 없어. 하나님은 나의 소리 듣지 않으셔 라고 말씀하는 성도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아주 미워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성도는 내가 주님을 찾을 때 주님은 언제나 항상 응답하셔. 항상 내가 기도할 때마다 상을 주셨어. 그 상이 오늘 내가 기도할 때 오늘 상을 주실 수도 있지만 그 상이 때로는 그 언젠가 주시겠지. 그러나 하나님은 나에게 상을 주셔. 내 작은 심도 응답하여 주셔. 그리고 내가 우둔하여서 내가 옳지 못한 것을 찾는다 할지라도 주님은 나의 기도 제목을 바꾸서라도 주님께서 나에게 상을 주셔. 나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여 주십니다. 그 믿음을 하나님은 너무 기뻐하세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말합니다. 믿으면 영광을 보리라. 하나님이 여기 계신 것과 나의 작은 음성도 응답하신 하나님을 믿는 자는 반드시 영광을 보리라. 반드시 썩은 냄새나는 그 모든 환경을 역전시키리라.